샬롬! 11월 첫째 날 여러분께 찾아온 ㅋㅋㅋ 뉴스입니다. 여러분, 겨울이 오고 있어요. 이럴 때는 이렇게 짠! 머플러 하나 걸치고 캠퍼스를 누비는 센스! 건강도 지키고 패션도 지키는 머플러 패션 어떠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말씀도 꼭꼭 잘 챙겨 드셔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지키기를 바랄게요. 내일은 여호수아 기도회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기도회가 뭔지 알고 계신가요? CCC의 오랜 전통 여호수아 기도회. 여리고성을 돌며 전쟁을 준비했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며 금식 수련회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감림산 기도원에 모여 기도회를 한답니다. 그런데 다양한 캠퍼스 사역에서도 여호수아 기도회를 진행한다고 하네요. 우선 대표적인 것이 바로 여름 수련회와 금식 수련회의 여호수아 기도회입니다. 특별히 여름 수련회는 전국의 시민들이 여름 수련회 전에 미리 수련회 장소에 모이는데, 이제는 좀 더 멀티미디어하게 전국의 시민들이 여호수아 기도회 인터넷 중계방송으로 모인다고 합니다. 내년 수련회는 임진각 평화의 공원에서 한다고 하는데 내년에는 그 장소에서 여호수아 기도회를 하지 않을까 기대가 되네요. 각 캠퍼스별로 새학기가 시작되면 캠퍼스 여호수아 기도회를 실시합니다. 캠퍼스를 돌며 새로 들어오는 새내기들과 캠퍼스 복음화를 위해 기도회를 하는 전통이 있는데 캠퍼스 건물이 많아져서 다들 고민이라고 하네요. 여리고성이 무너지듯 캠퍼스의 복음화를 방해하는 모든 견고한 성들이 기도를 통해 무너지기를 소망합니다. 11월에는 부산 CCC의 행사가 정말 많습니다. 우선 내일은 여호수아 기도회, 11월 9일은 간사님들의 가족을 초청하는 간사 가족의 밤, 22일 금채는 특별히 고3들을 초청하여서 고3 초청 채플을 진행하고요. 30일 토요일에는 부산 CCC 나사렛 송년 부흥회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캠퍼스별로 홈커밍데이와 다양한 행사가 준비되어 있으니 11월은 행사의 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들 CCC 채플 어플을 통해서 다양한 행사 정보를 확인하시고 참석하세요.
먼저 인제대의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로 CCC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고 함께 캠퍼스 복음화에 힘쓰도록 기도해 주세요. 두 번째로 시민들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기도해 주세요. 다음으로 가야대의 기도 제목입니다. 캠퍼스의 악한 세력과 문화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야대 예비 순장님들이 순장의 삶을 결단하고 함께 지상명령 성취에 동참하도록 기도해 주세요.
2019년이 이제 딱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순원님들 이제 순원 딱지 뗄 날이 얼마 남지 않으셨네요. 금식 수련회 잘 준비하시고 2학기 마무리 잘하는 우리 시맨들이 되세요. 이상 ㅋㅋㅋ 뉴스 순장 이선영이었습니다. 안녕.